할인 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새 상품 갤럭시 A15. 어르신께 딱 맞는 효도폰으로 추천해요. 라이트 블루 색상, 넉넉한 128GB 저장 공간에 풀박스 구성까지. 지금 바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새로운 갤럭시 A16 128GB 라이트 그린 색상의 자급제 공기계를 만나보세요. 단순 개봉 후 미사용된 완벽한 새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16 자급제 폰 128GB 그레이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10% 할인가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16 자급제 폰 블랙 색상의 128GB 넉넉한 저장 공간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14% 할인 혜택으로 더욱 부담 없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새로운 시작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삼성 갤럭시 A16 128GB 미사용 새 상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3사 호환, 알뜰폰까지 지원하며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습니다.